느껴지는군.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조각을 수집했다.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야.
아, 도움이 될 것 같구나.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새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남은 시간은 2분이라고 합니다. 아, 사령관들이 좀 더 분발해 줬으면 좋겠군요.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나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알겠다. 이 지역에서 유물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적들이 어둠 속에 은폐하고 있다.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스튜디오 안이 긴장감으로 가득 차면서 말을 할 수 없을 지경이지만 <laughs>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요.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이제 마지막 1분입니다. 방송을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최악의 결과가 발생한다 해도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이 지역에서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라이브나 좀 할까?
우리 전사들이 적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오, 보고 싶었다, 이놈아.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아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적들이 다가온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주잖아. 녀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라이브나 좀 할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침착하게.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이제 우리 힘을 사용할 수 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드라이브나 좀 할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